이천이십이 년 고객 만족도가 가장 높았던 눈꽃 빙수기 스노우반을 소개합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오 년 연속 한국 소비자 만족지수 일 위, 이천십구 년 한국 소비자 평가 일 위, 기술혁신 부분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브랜드 평가 일 위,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 프리미엄 브랜드 대상까지 사관왕에 빛나는 스노우반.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스노우반. 어떤 점이 다른지, 왜 명품 빙수기라 불리어지는지 전격해부 텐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여 년간 축적된 제빙 기술을 가진 전문 회사에서 만든 스노우반. 다년간의 기술력과 노하우가 총 집약된 제품입니다. 스노우반은 용접 처리가 아닌 가공 조립되어 있으며 부속품 하나하나 사출금형 제작으로 견고하고 위생적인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또한 작은 부품 하나까지 분해가 가능한 설계로 고장 발생 시에도 언제 어디서든 수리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장점들로 특히 해외 고객님들의 스노우반에 대한 만족도가 높습니다. 스노우반은 드럼 냉각 온도가 무려 영하 오십 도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드럼 두께에 있습니다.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의 가장 효율적인 드럼 두께로 냉각 효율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장시간 최상의 빙질을 균일하게 생산할 수 있습니다. 최근 빙수를 테이크아웃하거나 배달로 주문하는 고객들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이때 장시간 녹지 않고 부드러운 빙질을 유지하는 것이 배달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스노우반의 극대화된 냉각 기술력이 바로 그 진가를 보여줍니다. 영하 오십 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힘은 스노우반의 특장점입니다. 스노우반은 최소형 사이즈로 드럼 너비가 팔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빠른 드럼 속도와 우수한 냉각력으로 대형 제품보다 뛰어난 눈꽃 생산량을 지니고 있습니다. 좁은 드럼 폭으로 빙수 용기에 눈꽃을 바로 받을 수 있어서 위생적이며 원료 손실이 생기지 않습니다. 또한 컵빙수, 테이크아웃 등 활용도가 높은 사이즈입니다. 스노우반의 드럼 접시는 수많은 테스트 끝에 탄생하였는데요. 드럼과 초밀착된 구조로 사출금형으로 특수 제작되었으며 접시에 남는 원액이 거의 없습니다. 또한 드럼 접시에 저수조를 추가하여 원료 넘침을 방지하고 반자동 세척이 가능하여 더욱 위생적이며 편리해졌습니다. 스노우반의 작동법은 워낙 간단하고 쉬워서 누구나 손쉽게 작동이 가능합니다. 고장률이 빈번한 터치식 방식 대신 기계식 스위치 버튼을 장착하여 고장률은 낮추고 편리함은 높였습니다.
레버형 밸브는 간단한 조작으로 원료량을 조절할 수 있으며 밸브 분해 또한 쉽도록 설계되어 세척이 용이하고 위생적입니다. 또한 진공관 로드를 적용하여 안정적인 원료 공급이 가능합니다. 스노우반의 원료통은 업계 최초로 항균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이러한 항균 기능 덕분에 대장균, 일반 세균의 번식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완벽 차단 및 억제되어 더욱 안심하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오 리터의 대용량으로 빙수의 연속 생산, 대량 생산에 용이하며 원료통 그대로 냉장 보관 및 적재가 가능합니다. 빙삭기뿐만 아니라 급속 냉각하는 눈꽃 빙수기에도 칼날은 중요한데요. 스노우반의 칼날은 초정밀 가공과 세분화된 열처리로 더 예리하며 높은 강도를 갖췄습니다. 칼날 소재는 스테인리스 강철로 제작하였는데 이는 의료용 재질이라 내구성과 위생성이 탁월하며 녹이 슬지 않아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합니다. 스노우반의 드럼은 초정밀 가공하여 표면이 고르고 편차가 거의 없는데요. 향상된 칼날과 드럼의 시너지 효과로 최상의 빙질을 구현하였고 더 섬세한 눈꽃과 결이 살아있는 실타래 빙수 생산이 가능합니다. 실질적인 냉각을 담당하는 컴프레셔. 컴프레셔는 용량보다 얼마나 안정적으로 효율을 올리느냐가 중요한데요. 용량을 최고로 올리면 다양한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고 오히려 고장 발생률이 증가하게 됩니다. 스노우반 컴프레셔는 일 마력으로 용량의 칠십 퍼센트 정도만 안정적으로 사용합니다. 냉각력은 극대화시켰으며 안정적 구동이 지속되면서 최고의 생산량은 물론 최상의 빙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스노우반은 캐피 분사 방식으로 사 초 만에 눈꽃이 생성되며 작동을 멈추었다가 재가동 시에도 빠르게 빙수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는 하루 매출 상승에도 도움이 되겠죠. 기존보다 다섯 배 더 강력해진 가스 누설 방지 샤프트를 탑재하여 냉매가스는 충전 없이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고품질 하우징을 적용하여 미미하게 발생되던 누유, 소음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였으며 결로 방지 커버를 장착하여 하우징의 수명 또한 세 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보통 눈꽃 빙수 기계들은 대부분 수냉식 기계인데요. 이 중에서 스노우반은 유일하게 고품질의 자동 절수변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절수변은 실시간으로 내부의 압력, 즉 온도를 체크하여 입수되는 물의 양을 자동적으로 조절해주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온도, 습도, 불규칙적인 환경 조건에 구애받지 않고 하절기 및 동절기에도 최적의 사이클로 작동됩니다. 이는 이십사 시간 균일한 빙질을 생산할 수 있는 원동력이며 수도요금 절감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급배수 시 사용되는 호스가 일반 정수기와 호환되는 사분의 일 규격 호스로 사용되며 설치가 쉽고 문제 해결 시 호환성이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스노우반의 모든 부품은 스테인리스 소재로 되어 있으며 철판, 철판 가공, 도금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스테인리스 두께는 일 점 오 밀리미터로 견고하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snowvan 기계 측면, 윗면, 원료통, 드럼 접시는 아크릴이나 플라스틱 소재가 아닙니다. 폴리카보네이트 피씨 재질로 강도가 뛰어나며 원료를 사용함에 있어서도 위생적인 재질입니다. 폴리카보네이트라는 소재는 군대 헬멧 소재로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구성이 견고하며 다년간 사용하셔도 뒤틀림이 없습니다. 이천십삼 년 이후 끊임없이 발전하며 고객님들에게 검증받은 명품 눈꽃 빙수기. 이천십팔 년도에는 스노우반이라는 이름으로 출시되었으며 기술력과 성능이 한층 더 뛰어난 제품으로 탄생하였습니다. 현재까지 실제로 구매한 고객님들의 만족도가 가장 높았던 프리미엄 눈꽃 빙수기 snowvan. 최근 오 년간 통계에 따르면 에이에스 발생률이 일 퍼센트 미만이라 하니 놀라울 따름이죠. 에이에스 발생률은 매출과도 직결되는 문제이기에 해외에서는 검증받기가 훨씬 까다로운데요. 스노우반은 해외에서도 재구매율이 높은 제품입니다. 재구매율이 높다는 것은 소비자들에게 제품에 대한 검증과 신뢰이기도 합니다. 스노우반은 완벽한 기계가 아닙니다. 하지만 현존하는 기술력과 효율성, 위생면을 따졌을 때 최고의 기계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다년간 사용하셔야 할 기계인 만큼 가격도 중요하지만 내구성과 성능을 꼼꼼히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